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리사 자격증의 모든 것 요리공작소의 HaRoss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한식조리산업기사의 편강을 만들어 볼 건데요. 편강은 생강을 얇게 저민 뒤에 설탕 시럽에 졸여서 말린 요리인데요. 한식 산업기사의 경우에는 말릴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설탕물에 졸여서 어느 정도 시럽을 뺀 뒤에 바로 설탕에 버무려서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편강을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생강, 설탕 이상의 두 가지 재료를 이용해서 편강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편강 삶을 물을 끓이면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편강은 영 점 이 센티미터 두께로 얇게 편 썰어 주세요. 물이 끓어오르면 편 썰어 놓은 생강을 넣고 투명해질 때까지 데쳐주세요. 생강이 충분히 투명하게 삶아졌다면 건져주세요. 이번에는 데쳐낸 생강을 설탕 시럽에 졸여주도록 할게요. 설탕 사분의 일 컵, 물은 반 컵 넣어주세요. 설탕 시럽이 최대한 없어질 때까지 바짝 윤기나게 졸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최대한 시럽이 모두 쫄아들게 되면은 체에 받쳐서 시럽을 빼주도록 할게요. 잘 펼쳐서 식혀주세요. 이렇게 체에 받쳐 놓으시고 중간중간 뒤집어 가면서 시럽을 최대한 빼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럽을 최대한 빼주신 뒤에 제출 직전에 설탕에 버무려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완성 접시는 반찬 접시에 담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편강을 완성해봤고요. 이제 편강의 평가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생강의 두께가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올 수 있게 일정하게 편썰어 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버무린 설탕이 녹아내리지 않도록 충분히 졸여주시고 반드시 제출 직전에 버무려 완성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할 건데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